안녕하십니까. 사월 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 일 여덟 시 사십 분 조금 지났습니다. 아, 오늘은 저희 밭에 에, 어제까지 감자 구멍을 좀 뚫고요. 아, 비가 온다고 하고 그래서 물빠짐이 좋아야 된다고 그래 가지고 아, 그 관리기, 소형 관리기를 가지고 한번 배수로 조금 길을 만들어 주면서, 배색 비닐을 썼기 때문에, 가운데가 투명한 비닐을 썼기 때문에 좀 거기에 좀 흙을 올려서 좀 풀이 나지 않도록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작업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보시면 알겠지만 아, 거의 감자 농사는 아, 폭망한 것 같고요. 거의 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저쪽에 조금 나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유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제가 올해 처음으로 감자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감자 심을 때 조금 물을 뿌리고 했더니 감자들이 많이 썩었고요. 저쪽에는 영상 일 도에 정도 됐는데 여기가 그 해안지방이기 때문에 좀 그 좀 썩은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쪽 이쪽 한 일곱 줄 정도는 굉장히 잘 났습니다. 그래도 반타작은 할 것 같은, 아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저의 바람입니다. 예. 그 옆에 지금 비닐하우스 한창 이제 봄감자, 겨울감자라고 하나요? 지금 삼, 사, 오월 달 계속 이렇게 추수를 하고 있는데 한번 감자를 지금 캐고 있는 모습이 있길래 한번 다시 구경 가겠습니다. 보니까 한 열다섯 명 정도 어, 외국인분들이 감자 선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옆에 하우스에 있는 것처럼 이쪽 하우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우스에 지금 거의 이제 감자들이 쓰러져 있거든요. 이제 요것을 옆에 이제 트랙터를 통해서 어, 감자 캐는 기계가 조금 벌써 다 지나갔는데 금방 하네요. 어, 이렇게 해서 감자들이 이렇게 네, 두, 네 고랑이었는데 두 고랑씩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이야, 보통 이 비닐하우스 한 동에서 한 백 박스 가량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한번 선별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굉장히 큽니다. 이것은 어, 큰 것을 선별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보통 있던데 아직 마크를 안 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것들은 다시 뒤에서 또 선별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도 큰 것만 우선 먼저 선별하고 여기는 좀 작은 거 선별을 했네요. 와우, 굉장히 좋습니다. 대단합니다. 아, 이렇게만 농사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